포르쉐가 테슬라를 보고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네, 전기차를 만들었니? 아, 그래. 아, 이거 전기차구나. 귀엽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나썹입니다. 저도 너무나 많이 기다렸고 여러분들도 너무나 많이 기다려주셨던 타이칸입니다. 뭐가 그렇게 궁금했냐? 이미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라는 회사는 단순히 수치적으로만 봤을 때 제로백 2초, 제로백 3초를 우습지 않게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 포르쉐라는 브랜드는 단순히 제로백 2초, 3초, 단순히 빠른, 단순히 직발이 빠른, 단순히 제로백이 빠른 그런 차가 아니라 그 이상의 무언가를 만들어내야만 이 새롭게 시작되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서도 이 포르쉐라는 브랜드 value의 명맥을 이어나갈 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과연 얘네가, 과연 이 또라이들이, 과연 이 미친놈들이 이 전기차에는 무슨 짓을 했을까? 과연 뭘로, 야, 테슬라? <laughs> 귀엽네. 차냐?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도대체 뭘 만들어냈을까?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자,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포르쉐가 전기차를 만들면서 어떤 똘짓을 했는지, 네, 첫 번째. 아! 전기차에 미션을 넣었어요. 어? 전기차에 미션 넣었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전세계 최초 트랜스미션이 들어가 있는 전기차를 보고 계십니다. 자, 이거부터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계시는 모든 전기차에는 트랜스미션이 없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단일 기어비예요. 그냥 기어비 하나로 시속 0km에서부터 200km까지, 250km까지 다 커버를 쳐야 하는 그런 단일 기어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앞에 모터 하나, 뒤에 모터 하나가 있는데 뒤쪽에 있는 모터에다가 2단 미션을 갖다 박아 넣었어요. 그럼 이 2단 미션을 갖다 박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엄청나게 큰 혜택 두 가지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자, 기억하십시오. 2단 미션의 두 가지 혜택입니다. 자, 이 2단 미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단순히 최고속이 더 많이 나오겠구나, 단순히 후발 100km 넘어서의 가속력이 좋겠구나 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큰 오산입니다. 이 2단 미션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나오는 진짜 진가는 바로 시속 0km에서부터 100km까지 그 사이에서의 이 미친 이 미친 response랑 토크감에 있어요. 생각해보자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모터 하나를 가지고 0km에서부터 200km까지 그 이상을 다 커버할 수 있는 기어비 하나를 찾았어야만 했을 거예요. 그 기어비 하나는 완전 저속에서부터 고속까지 모든 레인지를 커버하기에 적절한 중간값을 찾은 기어비일 거란 말이죠. 그런데 얘는 2단으로 쪼개면서 저속에는 저속에서대로 그 저속에 맞는 기어비를 따로 가지고 있다 보니까 단순히 100km 이상 넘어갔을 때의 퍼포먼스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 100km 이하에서의 순간 펀치가 미친놈이 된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생기는 궁금증, 야, 요즘에 8단, 10단 미션 만드는 세상인데 2단 미션 만드는 게 어렵냐? 그 테슬라도 맘만 먹으면 만들겠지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테슬라는 보그워너와 이미 2단 트랜스미션을 개발하다 포기했어요. 그 대단한 보그워너와 그 대단한 테슬라가 합작으로 개발을 하다가 포기했다고. 왜냐? 이 모터라는 것 자체가 토크도 토크지만 그 토크가 완전 저 RPM에서부터 그냥 풀로 다 때리고 순식간에 빡 치고 나와버리기 때문에 버티질 못하는 거예요, 미션이. 그래서 결국에는 안정성과 내구성 문제 때문에 테슬라와 보그워너가 테슬라 로드스터에 집어넣기 위해서 2단 트랜스미션을 개발하다가 포기를 했는데, 포르쉐가 2단 트랜스미션? 이렇게 하는 거야. 보여준 거지. 그런데 단순히 이렇게 2단 미션을 집어넣어 놓고 우리는 저속에서의 토크감과 펀치력이 좋아 라는 말만 할 포르쉐가 아니겠죠. 바로 여기에 운전을 해봐야만 알 수 있는 수치적인 것들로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타이칸만의 매력 포인트가 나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수치적인 것들은 그냥 숫자에 불과하다. SM6 같은 차가 아무리 듀얼 클러치입니다, 몇 마력입니다 라고 해도 막상 타보면 꿀렁거려가지고 여기 튀어나오는 것처럼, 자동차라는 건 스펙도 스펙이지만 그 스펙을 뛰어넘는 감성적인 무언가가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제가 장담하는데 이 포르쉐는 타이칸을 만들면서 운전 재미, 그와 관련된 감성을 녹여 넣기 위해서 정말 많은 고민과 노력을 한 것 같아요. 단지 그냥 빠른 게 아니라 나는 분명히 전기차를 타고 있는데 마치 엔진 RPM이 올라가고 있는 착각이 들어요. 악셀링의 양, 이 악셀 양에 따라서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고성능 내연기관 차들, 고성능 슈퍼카들, 그 차들이 RPM이 올라감에 따라서 토크 밴드를 그리고 어느 순간에 최대 토크가 나오고 그리고 한숨 쉬고 그 다음 템포로 넘어가는, 테슬라처럼 그냥 빡 밟으면 끝이 아니라 악셀링을 하는 모든 순간에 마치 고성능 내연기관차를 타고 있는 거는 아닌가라는 착각이 들게 하는, 이 모터의 RPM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출력이 뽑아져 나오는 게 느껴지는, 우리가 고성능 내연기관차를 타고 RPM을 한 6000에서 7000 정도에 딱 걸어놓은 상태에서 악셀을 탁탁탁 치면 어떻게 되죠? 내 발끝으로 악셀링을 컨트롤하는 거에 따라서 엔진이 굉장히 절도 있게 탁탁탁 맺고 끊음이 굉장히 절도 있게 움직여줍니다. 그 스로틀 밸브가 열렸을 때와 닫혔을 때의 느낌, 그 맺고 끄짐이 굉장히 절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원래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전기차들은 그런 감성이 없었어요. 근데 얘는 그것도 만들어냈어. 굉장히 즉각적이고 강력한 토크감이 느껴질 뿐 아니라 악셀을 밟았다가 뗄 때마저도, 혹시 영상으로 느껴지세요? 정말 포르쉐는 그 운전을 좋아하고 자기네 브랜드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의 니즈를 기가 막히게 찾는 거예요. 거기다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이 e스포츠 사운드, 이것도 포르쉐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야. 운전을 좋아하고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 운전을 할 때 귀로 듣는 이 귀르가즘, 이 귀르가즘 또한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를 잘 알고 있었을 거고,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전기차 사운드를 포르쉐의 감성으로 재해석했다. 이 소리의 어우러짐은 마치 원래 고성능 전기차는 이런 소리가 나는 거지. 마치 우리가 아 그래, V8 사운드는 이거지, V8 배기음은 이거지 라고 원래 알고 있었던 것처럼 이 악셀링 시에 모터 RPM이 올라갈 때 만들어주는 그 사운드도 굉장히 스포티하고 멋있는데, 차량이 감속될 때 나오는 사운드, 이것도 마치 우리가 내연기관 엔진 타면서 감속할 때 downshift 치잖아요. Downshift 치고 나서 웅 해가지고 RPM이 딱 떨어질 때 그 감성, 그리고 굉장히 극저 RPM에서 나는 소리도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이 소리도 한번 들어보세요. 노멀에서 중립과 드라이브를 왔다 갔다 할 때 나는 소리거든요. 차 안에서도 들리려나? 잘 들어보세요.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4S는 제가 파나메라 리뷰하면서 그렇게 그렇게 칭찬했던 포르쉐의 3챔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에도 그레이드가 있어 라는 걸 보여주는, 눌릴 때도 진짜 몇 단계로 눌리는 게 느껴져. 최대한 한번 부드럽게 걸러주고 거기서 한 번 더 잡아주는, 롤이나 출렁거림은 전혀 없지만 이런 큰 요철을 지날 때 너무나 럭셔리한 느낌을 만들어준다는 거. 그리고 이 3챔버 에어 서스펜션의 최대 강점, 바로 에어 서스펜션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큰 그 댐핑 압력의 변화 폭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노멀 모드에서 굉장히 소프트하고 컴포트하게 다니다가도 댐핑 압력을 최대로 올렸을 때 이 예민하고 예리한, 그냥 예리한 게 문제가 아니라 예민한, 테슬라로 비교를 하자면 모델 3는 많이 좋아졌지만 모델 S 같은 경우에는 달리다가 이 정도로 흔들면은 차가 안 움직여요. 일자로 가 그냥. 그만큼 프론트에 traction이 안 걸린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뭐 얘는 제가 뭐 보여드릴 순 없지만 200에서도 그냥 딱, 지금 이 차량에 뭐 PDCC, 뒷바퀴 조향, 그리고 PTV 플러스 다 빠져 있는데 그 다 빠져 있는 상태에서의 이 느낌도 부족함이 없다, 충분하다. 그런데 사실 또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도 이렇게 완벽한데 여기에 PDCC, PTV 플러스까지 다 들어간 타이칸은 어떤 느낌일까? 좀 궁금해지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차주분이 돈을 좀 아끼셨다. 그래서 PTV 플러스, PDCC, 뒷바퀴 조향, 배터리 팩까지 다 빠져가지고 배터리 팩 출력도 달라지지만 제가 봤을 땐 출력은 이것도 충분하고, 지금 추가 배터리 팩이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얘를 완충을 때리고, 그리고 완충한 상태에서 레인지 모드, 주행거리 우선 모드로 놓는다 하더라도 주행 가는 거리가 335km 밖에 안 떠요. 그러면 거기서 겨울철에 히터 틀면은 일단 3분의 1 날아가고, 스포츠 플러스 놓고 쏘고 다니면은 또 한 반 날아가고, 가지고 있는 성능이 성능인지라 안 밟고 다닐 수가 없잖아. 그런 차원에서 생각했을 때 이 배터리 팩이라도 꼭 넣어야 된다, 옵션은. 제가 봤을 때 차주분께서는 조금 실수를 하신 것 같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이 차주분이 앱 개발하시는데 차주분께서 직접 운영하고 계신 앱도 있어요. 어차피 여러분들 한 잔씩 하시고 그러면 대리운전은 무조건 쓰잖아요.
이왕이면 우리 시청자분이 이렇게 차 뽑자마자 던져주고 가신 이런 쿨한 시청자분이 운영하고 있는 대리운전 앱 쓰자고요. 돈대리입니다. 뭐 카카오 대리를 기준으로 해서 일단 1, 20% 기본 가격이 더 싼 거는 둘째 치고, 사용 금액의 10% 무조건 현금 캐시백, 그리고 살짝 다단계를 가미해서 가입하신 다음에 누군가한테 또 이 앱을 추천을 해서 그 사람이 가입할 때 여러분의 이름을 넣고 가입을 한다 그러면 앞으로 그 사람이 결제하는 대리운전 결제 금액의 2%를 또 나한테 이 아래쪽으로 계속 피라미드 다단계 아시죠? 그리고 또 차주분께서 저희 모트라인 시청자분들께 소소하게 선물 드리고 싶다고 이 영상 보시고 돈 버는 대리운전 앱 돈대리 모트라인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면 2월 말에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2000포인트, 그리고 20분 추첨해서 또 똑같이 2월 말에 5만원짜리 백화점 상품권까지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셔야 차주분께서 다음 차를 구매하실 때는 꼭 배터리팩을 넣으실 수 있을 것 같다. 조루라고 하죠, 조루. 자, 그리고 승차감 말씀을 좀 마저 드려보자면, 워낙 생긴 것도 약간 좀 그 911의 스포티함을 좀 지향하고 있고, 그 포르쉐가 레이싱 경기에 하이브리드 차로 출전하는 그 919라는 모델이 있는데 그 모델을 좀 빼다 담기도 했고, 특히나 이 양쪽으로 봉긋 솟은 휀더 디자인도 그렇고 완전히 스포츠카로 인식을 하시고 그 GT카로서 사용하기에는 너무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방금도 방지턱을 넘어다니면서 그 느낌을 말씀드렸지만 굳이 이 차량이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으로 지향하고 있는 바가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스포츠성이 강하다보다는 컴포트예요. 그래서 도로의 잔유철들도 꽤나 럭셔리하게 잘 걸러주고요. 그리고 노멀 모드에서 차가 고속으로 달리고 있을 때 한번 크게 떴다가 크게 떨어지는 이런 상황에서도, 고속에서 범프와 리바운드가 계속 반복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굉장히 럭셔리하게 그 충격들을 잡아줍니다. 특히나 차가 떴다가 떨어질 때 충격을 받아주는 그게 굉장히 럭셔리해요. 한번 부드럽게 크게 눌려주고 그 다음 떡 하고 끝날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더 부드럽게 눌려주는 그런 느낌이 분명히 나요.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플러스 모드에서대로 고속에서도 충분히 시속 200km 이상에서도 충분한 안정감과 타각이 들어가는 앞쪽 바퀴의 traction이 제대로 걸리는 느낌을 전달해주는 그런 세팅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타이칸이 테슬라 모델 3와 비교를 했을 때 또 크게 한 가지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모델 3 리뷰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코너를 돌 때 그런 바퀴가 그립을 잃겠죠. 그런데 그 잃은 순간에 얘가 그 traction control을 해주는 느낌이 굉장히 과격하다고, 왁 이러면서 잡는다고, 왁 막 이러면서 잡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신선하긴 하지만 어쨌든 뭐 잘 잡긴 잡는다. 그런데 지금 얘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그 미끄러짐 있죠. 그 미끄러짐과 그거를 다시 부드럽게 잡으면서 출력은 출력대로 주고 차는 차대로 앞으로 가면서 자세를 유지해주는 그런 디테일이 또 있다고 할 수 있겠다. 그런데 사실 어지간해서는 이 그립 자체를 잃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바닥에 쫙 깔려있는 이 배터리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특히나 고속 코너링 시에 뒤쪽을 안쪽으로 이렇게 딱 잡아당겨주고 있는 그런 단단한 느낌이 나거든요. 물론 이 타이칸에도 욕할 것들은 존재합니다. 화낼 것도 존재해요. 뭐 특히나 이 공조장치 컨트롤하는 이 부분은 진짜 도대체 어떤 놈이 만들었는지 이거는 여기에 지금 송풍구가 보이긴 하지만 이 송풍구 가운데 있는 블레이드는 다 고정되어 있고 손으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거 움직이기 위해선 일단 에어컨을 작동시키고 여기서 각 개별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위치를 다 컨트롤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여기 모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송풍구 안에 블레이드의 각도를 컨트롤 해주는 모터만 5개네. 일단 쓰기 더럽게 불편한 거는 둘째 치고 이건 나중에 고장나면은 그냥 좆된다. 그리고 여기 이거 이 터치패드는 여기 왜 만들어놨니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 자, 그렇습니다. 네, 포르쉐 타이칸 이런 차네요. 터보 모델을 좀 빨리 타보고 싶다는 생각이 일단 들고 여러모로 너무 저에게는 감사한 차량입니다. 아, 이제 차 재미없어 라고 하고 있던 저에게 또 한 번 이런 아드레날린과 아, 나는 아직 차를 너무 좋아하는구나 라는 거를 한 번 더 일깨워주기도 한, 그리고 또 좋은 차주분 만나게 되고, 또 이 차주분은 차를 여러분들 그 견적파이터 아시죠? 네, 견적파이터로 구매하셨어요. 다른 데서 견적서 받아오셔서 그거 저희 견적파이터 앱에 올리셔서 더 싼 견적 드려서 그걸로 구매하셨거든요. 차는 차대로 또 너무 재미있었고 여러모로 참 의미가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1억 7천만 원 주고 살 거냐고요? 이 돈이면 그냥 911 사야죠.